재물의 횡재수가 들어와 있는 음력 6월달입니다. 재물이 굴러 들어오는 형국이고요. 생각지도 못했던 뜻밖의 재물이 생겨나는 그런 형국이에요. 진심을 다해서 인간관계를 넓혀야 하시고요. 건강관리에는 좀 신경을 좀 쓰셔야 되겠습니다. 혈압과 당뇨에 신경을 쓰셔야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이번 을사년 음력 6월달 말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차례인데요.
네.
이 말띠는 과연 6월달에 어떤 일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말띠분들 음력 6월달 운세 미리 알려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36살 경오생 90년생 분들 재물의 횡재수가 들어와 있는 음력 6월달입니다. 재물이 굴러 들어오는 형국이고요. 생각지도 못했던 뜻밖의 재물이 생겨나는 그런 형국이에요. 직장인들 예상치 못한 보너스도 받을 수 있겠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큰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이 있겠고요. 투자운도 아주 좋습니다. 부동산이나 주식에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으나 이 욕심을 부려 재투자는 불리합니다. 무리하게 투자하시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되고요. 뜻밖의 재물의 횡재수가 들어올 때는 로또 복권이나 연금 복권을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평소 복권을 안 사신 분들도 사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당첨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고요. 금전의 횡재를 맞게 되는 음력 6월달입니다. 48살 무오생 78년생 분들, 인생의 방향을 바꿔주는 축복과도 같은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만한 귀인을 만나게 되는 음력 6월달입니다. 사소한 인연이라 하더라도 쉽게 넘기지 마시고 진심을 다해서 인간관계를 넓혀야 하시고요. 음력 6월달에 새롭게 알게 되는 인연법은 지금 현재는 잘 알아보지 못해요. 이분들 단순히 음력 6월달에만 도움을 받게 되는 게 아니고 무오생분들의 앞날에 큰 영향을 미치는 정말 소중한 그런 기회를 얻게 되는 귀인입니다. 60살 병오생 66년생 분들 사업과 재물운이 최고조에 달하여서 매출이 2배 이상 늘어나서 콧노래가 저절로 나오는 음력 6월달입니다. 그동안 해결되지 못했던 금전이 하나씩 하나씩 정리가 되어가면서 마음의 안정과 평온이 찾아드는 음력 6월달입니다. 그동안 의기소침했었는데 저절로 어깨가 펴지는 자신감도 생겨나는 형국이나 건강관리에는 좀 신경을 좀 쓰셔야 되겠습니다. 혈압과 당뇨에 신경을 쓰셔야 하는데요. 평소에 관리에 소홀하셨던 게 이 눈에 보이게 나타나는 그런 형국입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규칙적인 식습관을 가지셔야 하는 음력 6월달이에요. 72살 갑오생 54년생 분들 안정과 평화가 찾아오는 음력 6월달이에요. 지병으로 인해서 고통받으셨던 분들 호전된다 소리가 나오겠고요. 체력이 점점 좋아져서 건강해진다 소리가 나오는 음력 6월달입니다. 평상시보다 컨디션이 좋아지겠고요. 활동하는데 불편함이 없이 생활하시는 그런 형국이에요. 음력 6월달에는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다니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는 한 달 되겠습니다. 을사년 말띠 음력 6월달 운세 알려드렸어요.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네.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말띠 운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다 좋은 것 같고 특히나 이제 로또나 연금 복권 같은 거 이런 거를 시도해보면 좋다고 하시니 말띠분들은 이 내용 잘 참고하셔서 음력 6월달 좋은 한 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꼭 복권 사야 돼.
네, 복권은 필수적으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